제9대 미주 한인회 총연 서북미 연합회 정기총회가 지난 토요일 14일 페더럴웨이 클라리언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오후 4시 30분부터 열린 이번 회의는 새로 부임한 김병권 영사와 각 한인회장들의 만남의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박석영 연합회장을 비롯해 이광술, 이응복 수석 부회장 외 부회장 6명, 각 분과위원장과 고문, 자문위원, 그리고 시애틀, 타코마, 앵커리지, 몬태나, 밴쿠버, 스포켄, 오레곤, 아이다호, 유진 한인회에서 회장 또는 전 회장 약 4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각 한인회장들은 자신이 대표하는 한인회의 활동을 소개하고 활발하게 일하는 미주 한인회 총연 서북미 연합회로 성장하기 위해 서북미 한인 동포 권익 신장을 위해 노력하며 본국 정부의 관심을 촉구하고 한미 양국 간의 경제적 교류 증진을 위해 협력하며 총연과 관계 강화 및 협력 증진을 위해 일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목표는요, 이 서북미 연합회가 5개 주에 10개의 한인회가 있어요. 모두 다 친선으로 화합으로 한 묶음이 돼서 한데 뭉쳐서 무엇인가를 해낼 때 무엇인가가 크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네, 그렇게 기대를 하고 그렇게 일을 하고 있어요. 시애틀 한인회는 정말 멋있는 그런 회관 해놓으시고 멋진 아이디어로 지금 멋지게 동포사회 봉사하시려고 하는 한인회거든요. 여러분들의 많은 지지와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